안녕하세요. 오케이티비입니다. 금방 했던 방송에 이어서 다시 합니다. 제가 저기 뭐야 오늘 이렇게 갑자기 전화가 들어오면 받지를 말아야 되는데 중요한 전화인 것 같아서 또 받았더니 방송이 또 끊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핸드폰으로 이렇게 방송을 한다는 게 아, 조금 이게 문제네요. 보니까 지난번에 제가 울진에 갔을 때도 한번 그래가지고 딱 끊겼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어, 들어오셔서 이야기하셨던 분들이 굉장히 당황한 것 같아서 당황은 안 하셨겠지만 사실 죄송합니다. 지금 여기는 경주 첨성대예요. 첨성대 대릉원 쪽으로 제가 지금 실방을 하면서 가고 있어요. 그래서 경주의 정말 아름다운 모습을 같이 공유하고자 이렇게 왔는데, 제가 대릉원을 작년에도 아마 와서 봤는데 저렇게 그 묘가 아름다울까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정말로 우리가 이렇게 학교 다닐 때부터 뭐 어디 그런 데를 많이 다니잖아요. 다니는데 경주 대릉원은 정말로 멋있고 아름다워요. 그래서 아까 금방 전화 왔던 그 일은 외국인 이렇게 친구들을 또 이렇게 케어를 좀 해야 되는 친구가 미리 서울로 가가지고 어 좀 얘기가 필요해서 그런 것 같아서 얼른 받았더니 제가 또 여러분들한테는 죄송한 일을 했네요. 근데 일단은 하늘이 너무 예뻐요. 하늘이 너무 예쁘고 하늘이 너무 예뻐서 지금 저는 완전히 또 늘 오던 곳인데도 가끔씩 이렇게 자주 찾는 곳인데도 올 때마다 너무 예쁩니다. 여기 이게 지금 보면은 비단벌레잖아요. 근데 여기 올라가지 마세요 하는데 여기 비단벌레 전기 자동차가 있어요. 아까 들어오셔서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건데 이 자동차가 가거든요. 전기 자동차가. 근데 저는 아직 한 번도 못 타봤어요. 근데 지금 저렇게 어, 비단벌레 모형으로 해가지고 여기 경주에 오시면 요것도 한번 타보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비단벌레 전기차 이거를 타고서 쭉 한 바퀴 이렇게 돌으면 또 새로운 모습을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여기 가격은 얼마인지 제가 한번 볼게요. 어른이 사천 원이네요. 여기는 매표소가 있는데, 아, 비단벌레 매표소 여기 보시면 비단벌레 전기자동차 어른 사천 원, 청소년 삼천 원, 어린이 이천 원. 그래서 요렇게 요런 모습이에요. 요런 모습으로 또 타고 가시면 여기를 전체적으로 경주를 한번 돌아보실 수가 있어요. 지금 저쪽으로 가면 대릉원이 들어가는 입구거든요.
제가 부지런히 걸어 보겠습니다. 왜 안 오냐고 연락들이 오는데 저만 늦은 거는 아니고 뒤에 분들도 좀 몇 있어요. 지금 여러분은 경주에서 어 제가 이렇게 있는 실시간 상황을 보고 계십니다. 여기가 들어가는 대릉원 입구예요. 그리고 대릉원 주변에 경주에서 유명한 게 뭔지 아세요? 어, 경주빵, 찰보리빵. 여기 이렇게 아주 그 빵집들이 밀집이 돼 있어요. 근데 경주에 오면 의뢰 저도 이제 경주빵을 좀 사가요. 근데 맛있어요. 팥도 맛있고 그래서 살만합니다. 여기 오시면 한 번씩은 경주 찰보리빵도 한번 드셔보세요. 경주 빵집에서 뭐 빵 하나 준 거 없는데 제가 이렇게 또 사이사이 본의 아닌 피피엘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목적은 이게 아닌데. 근데 경주의 어떤 명소라든가 이런 거를 또 보여드리기 위해서는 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얘기도 나쁘지는 않지요. 음. 지금 여기는 경주 대릉원 앞이에요. 여기 이 대릉원이 굉장히 멋있거든요. 멋있다고 표현하면 그렇고 아름다운 곳이라고 하시면 되죠. 여기 대릉원도 들어가는 입장료가 있어요. 근데 제가 여기는 대릉원은 얼마일까 한번 보겠습니다. 음, 입장료가 어, 지금 입장료 오십 퍼센트 세일을 하고 있네요. 음, 여기가 지금 경주 대릉원 입구입니다. 수고하십니다. 아, 제가 지금 대릉원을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정말 아름답습니다. 아, 이거를 진짜 사진도 담아야 되는데 <laughs> 몸이 하나네요. 오늘은 영상으로 제가 만족을 하려고 합니다. 아, 진짜 여기 보시면 왕릉이나 잔디밭에 출입을 금합니다. 근데 우리가 좀 지켜줘야 되겠죠? 저렇게 막 사진을 찍는 사람들도 있고요. 지금 정문으로 나와서 후문으로 다시 나갈 거예요.
지금 이제 그 대릉원 입구로 들어와서 정문으로 들어와서 후문으로 나갈 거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돌다 보면 어, 천마총까지 걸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 코스는 한 1시간 정도 걸으면 좀 빠른 걸음? 한 시간 정도면은 이렇게 볼 수가 있어서 어, 괜찮습니다. 아, 새소리도 아주 이쁘죠. 지금 이렇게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모두가 지금 바쁜 아침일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저는 뭐 실방을 해서 유명한 분들처럼 많이 들어오시지는 않지만 제가 이렇게 영상을 남겨놓으면 제가 나중에도 볼 수 있고 같이 또 여행지를 제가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담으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아, 랜선에서는 이게 느껴지지가 않으실 거예요. 지금 여기 제 코끝으로는 솔향이 너무 좋아요. 지금. 아, 사진을 담을 때는 이런 모습을 담으셔야 되거든요. 어, 제가 뭐 사진 작가는 아니지만 제가 길을 걸어가면서 길을 걸을 때 참 좋아하는 그 사진이 나무들이 쭉 있을 때 그 나무와 나무 사이의 그 길에서 긴 그림자가 드리워질 때예요. 그렇게 긴 그림자가 드리워질 때는 굉장히 사진이 예뻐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사진을 찍으면 어, 뭐 유명한 작가도 아닐 뿐더러 그래서 저는 사진 보정을 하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를 않아요. 그냥 있는 그대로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진 보정을 안 하는데, 저는 사진을 찍어서 어디 이제 뭐 글을 뭐 준다거나 뭐 이렇게 좀 써주는 일을 할 때는 어, 사진의 수평만 맞춰요. 저는 어, 수평 외에는 제가 거의 건드리지를 않거든요. 보, 보세요. 이렇게 자연스러운 모습이 너무 예쁘잖아요. 근데 이런 자연이 하늘이 준 선물일 것 같은데, 자연이, 우리가 그 자연을 참 많이 훼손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누가 그러더라고요. 어, 세상 속에서 이렇게 그 자연을 보면서 자연의 감사함을 못 느끼고 자연의 혜택을 가장 누리는 것이 사람인데, 그 사람들이 자연을 정말 많이 아프게 한다. 아, 저는 그 말에 굉장히 공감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나와서 사진을 찍을 때나 뭐 영상을 담을 때나 제가 정말로 보정을 안 하고 그대로 있는 대로 하는 게 좋은 이유가 그거예요.
그대로 있는 색을 덧입히자. 근데 아무리 유명한 사진작가고 아무리 유명한 뭐 사람들이라도 자연의 색을 낼 수는 없어요. 사실은. 음, 자연의 색을 낼 수는 없고 정말로 자연이 주는, 지금도 이게 랜선을 통해서 제가 사진을 이렇게 영상을 담고 있지만 영상 속의 모습하고 눈에서 보이는 모습하고는 굉장히 틀리거든요. 음. 네, 아주 시원하고 좋아요. 지금 저쪽에서는 아주 따가워 가지고 어, 선글라스를 안 끼면 안 되는 정도였는데 지금 여기 그늘이 지니까 여러분 지금 바람 소리 들리시나요? 굉장히 바람 소리가 좋아요. 그리고 굉장히 시원합니다. 아까 저 입구 같으면 입고 온 가디건을 벗어야 되나 했는데 지금 이렇게 숲에 들어오니까 지금 이게 숲이죠. 굉장히 시원하고 어, 너무 좋아요. 지금 같이 이제 동행하고 계시는 대표님, 사진 좀 찍어서 저 좀 주세요. 제가 오늘은 영상을 담느라고 이 사진을 지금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진 좀 주세요. 아, 아까 저기 뭐나 그 영상을 찍는데요, 대표님. 티티가 전화가 와갖고 받느라고 <laughs> 영상이 끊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다시 하는 거거든요. 저 네, 외국인 친구들 좀 케어 그거 식당 때문에. 네, 네, 통화하세요. 제가 아직은 지금 아까는 들어오셨다가들 제가 휘 꺼가지고 화나셨을 거예요. 어떡하나. 그래서 <laughs> 다시 켜서 아직 이 방에는 아무도 안 계시는 것 같은데, 음, 같은데 그래서 제가 잠깐 사담을 했어요. 이렇게 담장에서 보이는 저 능 모습 너무 멋있죠. 정말 이 선이 굉장히 아름다워요. 이렇게 보시면 정말 요새 요 유월에 아름다운 날이에요. 완전히 초록초록하죠. 제가 여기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어디냐면 경주 미추왕릉이에요. 여기는 이 능은 신라 십삼 대 미추왕을 모신 곳으로 알려져 있답니다. 어, 미추왕은 경주 김씨의 시조 김알지 후예로 십이 대 첨해왕이, 아, 첨해왕이 아들이 없이 죽자 김씨 가운데 처음으로 왕이 올랐다 합니다. 여러 차례 백제의 공격을 막아내었고 백성들에게 농업을 장려하였다고 합니다. 여기 미추왕릉 한번 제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정말 저쪽에는 다른 친구들이 있으니까, 아, 사실 사진을 담을 때는 지금 이런 모습 있잖아요. 이 문하고 문에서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 이게 굉장히 아름다운 사진이거든요. 정말 남겨두고 싶은 그런 사진입니다. 음, 미추왕릉이에요. 음. 여기를 보시면 굉장히 오래된 나무들, 음, 이런 곳을 제가 오다 보면, 어, 잠시 이쪽을 제가 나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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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 이 능선이, 능이 너무 아름답죠. 그래서 경주 대릉원의 이런 아름다움은 이거예요. 정말 제가 저쪽 천마총 있는 데를 지난번에 이렇게 걸으면서 어쩜 이렇게 아름다울까. 제가 잠시 이렇게 멈추고 하늘이랑 이 사진을 이렇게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음. 여기는 경주 미추왕릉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이런 왕릉을 와서 이렇게 보고 나무들을 이렇게 오래된 나무들을 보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사람은 인생이 길어야지 백 년이라고 하는데 이 나무들은 몇백 년, 몇천 년을 한자리에서 있다 보면 정말로 이런 나무들이 오히려 살아있는 생명이잖아요. 이 나무들도 얼마나 많은 시간 속의 이야기들을 이 나무들은 알고 있을까, 제가 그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나무들을 보게 되면 정말로 세월의 그런 아름다움, 풍파 그런 거를 다 느꼈을 텐데 묵묵히 지키고 있는 이런 나무들을 보면, 아, 어쩌면 우리가 인간이 그냥 이렇게 참 세상을 지배하는 인간들이라고 하지만 어쩌면 이런 자연 앞에는 너무 우리가 한갓 아주 작은 존재잖아요. 어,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자연 앞에 오면, 어, 저도 모르게 좀 숙연해지고 겸손해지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저런 외국인 친구들을 보면 우리도 물론 외국을 나가면 그 나라의 역사를 알아보고 뭐 보러 많이 다니잖아요. 근데 또 한국에 있으면서 저렇게 외국인들이 와서 우리나라 역사를 더, 어, 좋아하고 더 느끼는 거를 이렇게 보고 있노라면 무슨 생각이 드냐면 우리가 정말로 더 잘해야 되겠구나, 우리 거를 더 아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가만히 있어도 힐링이 되는 곳이에요, 여기는. 아, 이제 지금 이제 여기를 나가 보겠습니다. 정말 욕심이 나는 이런 곳이에요. 영상을 담고 싶고 사진을 담고 싶고. 경주 대릉원이 그렇습니다. 지금 다시 제가 채널을 열은 게 한 십오 분, 한 십칠 분 정도 됐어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저쪽에 천마총 쪽으로 가면서 사진을 좀 담으려고 잠깐 방송을 여기서, 어, 끝마치겠습니다. 이따가 오늘은 제가 수시로 게릴라로 방송을 많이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 보여지는 부분을 영상에다 담고 싶은 욕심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시간이 되시거나 그런 분들은 들어오셔서 한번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오케이티비였습니다.